행복한 결혼식이 거행될 예정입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마련된 좌석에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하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신랑 장지만 군과 신부 이은혜 양의 아주 특별하고 행복한 결혼식이 거행될 예정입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마련된 좌석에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울러 정숙한 예식 진행을 위해서 가지고 계신 핸드폰은 잠시 진동으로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오일 아주 화창한 주말입니다. 먼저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 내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우리 신랑 신부 그리고 양가 혼주님을 대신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네, 오늘 결혼식은 우리 신랑 신부가 아주 오랜 시간 정성껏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뮤지컬 음악과 함께하는 아주 특별한 결혼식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신랑과 신부는 주인공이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역할을 해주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뜨거운 축복의 박수로 오늘 이 특별한 결혼식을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박수는 건강에 좋습니다. 어, 박수 많이 치면 건강해지는 거 아시죠? 근데 우리 뒤에서 긴장하고 있을 신랑 신부 긴장하지 말라고 뜨거운 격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많이 치시고 건강도 챙기시고 축복도 하는 소중한 시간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오늘 이 특별하고 아름다운 예식의 사회를 맡았습니다. 저는 현재 연극배우 그리고 광주 엠비씨, 케이비씨 등에서 성우로 활동하고 있는 이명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장지만 군과 신부 이은혜 양의 결혼식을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식 중에 오늘 같은 결혼식은 난생 처음. 완벽한 환상의 콤비, 아름다운 환상의 커플, 최고의 최고의 만남, 최고 중에 최고. 결혼식에 가보면 대부분이 그렇잖아.
신랑 공장처럼 차려입은 멋쟁이 아저씨들, 그 중에서 가장 예쁜 신부. 그 많은 결혼식 중에 오늘 같은 결혼식 난생 처음 완벽한 환상의 콤비, 아름다운 환상의 커플, 최고의 최고의 만남, 최고 중에 최고, 아름다운 앙상블, 멋있는 환상의 커플.
네, 먼저 오늘의 성스러운 예식을 위해 양가 어머님께서 축복의 촛불을 점등하는 화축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신부만큼이나 아름다운 그녀들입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오늘 양가 어머님께서 한복을 곱게 차려입으시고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네, 화축의 불을 밝히겠습니다. 네, 오늘 양가 어머님께서 밝히시는 한 쌍의 촛불은 두 사람의 미래를 밝혀주고 지혜롭게 생활하기를 바라는 우리 부모님의 마음이라고 합니다. 네, 이 한 쌍의 촛불처럼 세상을 밝히는 부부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네, 양가 어머님 상호간의 인사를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네. 네, 어머님 오늘 와주신 고마운 하객분들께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하객분들께 인사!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양가 어머님께서 오늘 결혼식을 알리는 화축의 불을 밝혀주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것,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네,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웃음이 예쁜 남자, 온화한 미소에 신부가 홀딱 반했다고 합니다. 미모 일 위를 차지한 오늘의 위너 신랑 입장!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으로 신랑을 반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이 허락한 남자 장지만 군입니다.
Something has changed with you. Something is not the same.
네, 이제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을 맞을 시간입니다. 그 어떤 꽃보다도 아름다운 오늘의 주인공, 모두 뒤를 돌아봐 주십시오. 일월의 신부, 너무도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아름다운 그녀, 신부 입장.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신부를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아버님께서 손을 흔들어 주시고 계십니다. 네, 우리 신랑에게 아버님께 인사를 드렸고요. 이제 우리 아버님이 신랑에게 허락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아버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이 많은데, 네, 한번 꼭 안아주었습니다. <laughs> 네, 이제 신부의 손을 신랑에게 넘겼습니다. 네, 우리 아버님 하객분들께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아버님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버님, 네, 이쪽으로 한주석으로 앉아서 네, 신랑 신부는 하객을 향해 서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멋지게 신랑과 신부가 입장을 마쳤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입장하신 신랑과 신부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중요한 약속의 장소에 섰습니다. 부부로서 첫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는 서로를 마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로에 대한 존경과 사랑의 마음을 담아 엄숙하고 경건하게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과 신부는 하객을 향해 서주시고요. 다음은 오늘 예식의 가장 중요하고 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지금 서 있는 두 사람은 이제 서로에 대한 사랑과 신뢰로서 영원히 함께하기를 소망하는 서약을 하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가족 친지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사랑의 맹세를 담아 혼인 서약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 준비되시면 시작해 주십시오.
혼인 서약. 오늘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것을 다짐하며 사랑의 서약을 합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평생을 같이 하겠습니다.
힘들고 지친 당신이 기댈 수 있는 편안한 쉼터가 되겠습니다.
내가 힘들고 지칠 때 나의 손을 잡아줄 당신을 존경하겠습니다.
서로의 꿈과 희망을 함께 나누는 가장 좋은 친구가 되겠습니다.
어떤 파도가 우리 옆을 가로막아도 서로의 손을 맞잡고 인내하겠습니다.
둘이 하나가 되어 사랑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며 오늘 이 행복에 감사하며 여러분들 앞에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합니다.
밑에 날짜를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이천십구 년 일월 오일
신랑 전진아,
신부 이은혜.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사람의 십 년이 가득 담긴 사랑의 서약이 이루어졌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의 완전한 부부의 탄생을 알리는 성혼선언 순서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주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되고 있으므로 우리 신, 신랑 측 어머님께서 직접 성혼선언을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어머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님.
차가운 날씨와 바쁜 중에도 불구하고 귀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두 사람이 사랑으로 하나 되기를 원하여 여러분 앞에 부부로 맺어주려 합니다. 서로 배려하고 신뢰하며 양가 부모님을 공경하는 결혼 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신랑 아들 지만군과 신부 우리 은혜양 양가 친척과 하객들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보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예, 양 가족을 대표하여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지기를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서원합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오일 신랑 어머님을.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머님께서 성혼 선언을 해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신부 측 아버님의 또 소중한 축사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아버님. 네, 우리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오늘 저의 자녀들의 아름다운 결혼식을 빛내주시기 위하여 먼 길을 마다 않고 찾아주신 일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저의 여식을 며느리로 맞아주신 사부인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네, 아. <laughs>
너무나 좋은 이 자리에 선 저는 신랑 지만군, 신부 은혜양의 아버지 이종호입니다. 먼저 신랑에게 묻습니다. 신랑은 신부를, 신부를 아내로 평생 아끼고 많이 사랑하겠습니까? 네. 크게 대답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신부 이은혜 양에게 묻겠습니다. 신랑을 평생 존중하고 내조를 잘하는 아내가 되겠습니까? 아이고, 대답 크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자리에 오신 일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 앞에서 백년의 가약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앞으로 두 사람은 부부로서 일심동체가 되어 아무리 힘들 때도 아무리 어려울 때도 두 사람의 지혜를 발휘하여 만인이 부러워하는 아름다운 부부가 되기를 바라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서로를 먼저 챙겨주고 서로를 먼저 배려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해주기를 바라며, 특히 내 딸인 신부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시어머니께 이쁜 딸 같은 며느리가 꼭 되어주기를 아빠는 꼭 부탁한다. 그렇게 해주겠지? 그래, 고맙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빛내주신 친지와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네, 아버님께서 해주신 좋은 말씀이 우리 신랑 신부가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되어줄 거라고 믿습니다. 네, 한번, 네, 또, 또 아버님이 또 한번 따뜻하게 안아주시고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딸도 한번 또, 아이고, 안아주십니다. 아이고, 네, 아이고, 사랑한다, 우리 딸. 그래, 잘 살아라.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laughs> 네, 다음 순서를 우리 신랑과 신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너무나도 감사한 우리 부모님께 인사드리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는 먼저 우리 신부 측 부모님 앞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같이 부모님 앞에 예쁘게 서주시고요. 그동안 신부 이은혜 양을 지혜롭고 현명하게 길러주신 부모님 앞에 섰습니다. 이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신랑 신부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아주 신랑이 큰 절로 인사를 돌리고 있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 사위사랑은 장모라는 말이지 않습니까? 나오셔가지고 우리 사위 한번 꼭 한번 안아주십시오. 네. 네, 우리 아버님도 나오셔서 안아주시고요. 네, 우리 사위, 아이고, 그래, 우리 어머님 먼저 사위를 한번 꼭 안아주셨습니다. 네, 우리 딸도 한번 안아주시고요. 네, 아이고, 우리 딸, 그래, 잘 살아라.
그래. 어이구, 잘 살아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이제 신랑과 신부는 우리 신랑 측 부모님 앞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동안 신랑 장지만군을 남자답고 자랑스럽게 키워주신 어머님 앞에 섰습니다. 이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신랑 신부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신부가 수줍게 어머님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 예쁜 딸 하나 생겼다 생각하시고 우리 며느리 한번 꼭 한번 안아주십시오. 아이고 그래. <laughs> 그래, 우리 아들 잘 부탁한다. 음, 잘 사귀고 우리 아들도 <laughs> 네, 꼭 한번. 네. <laughs> 네, 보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이제 신랑과 신부는 하객을 향해 다시 가운데 자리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우리 신랑 신부를 축복해주기 위해 귀한 시간 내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양가 혼주님 같이 나오셨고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는 것이 예의겠지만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내빈 여러분, 오늘 이 기쁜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빈께 인사! 네, 따뜻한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제 혼주님들은 자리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모두 고마운 마음, 감사한 마음을 듬뿍 담아 인사를 계속 드리는 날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분위기를 좀 바꿔서 두 사람의 결혼을 축복하기 위한 아주 특별한 축가를 들어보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박수로 함께하겠습니다. 박수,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저 하늘에 태양이 떠있는 한 당신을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박수, 박수.
밤하늘의 별들 반짝이는 한 당신을 좋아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다 같이 부르시면 됩니다.
나 혼자서는 못 살아. 나 떠나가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사모해 사모해 당신을 사모해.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이 당신을 사모해. 사모해 사모해 당신을 사모해. 장미꽃이 오기를 기다리듯이 당신을 사모해.
이렇게 신랑 신부 두 사람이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이제 한 곳을 보고 앞으로 나아가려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신랑 신부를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사랑해. 이 생명이 나오소서. 당신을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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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사랑해. 영원히 영원히 변함이 없이 당신을 사랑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이제 신랑 신부의 행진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네, 그 전에 우리 신랑 신부의 애정을 확인하는 소중한 시간 잠깐 가지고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는 서로를 먼저 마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잠깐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서로의, 서로의 애정을 확인하는 소중하고 특별한 시간입니다. 먼저 신랑에게 묻겠습니다. 신랑은 음, 우리 신부의 얼굴 중에 눈, 코, 입, 귀, 이마, 턱, 광대 굉장히 많죠. 다 예쁘지만 그 중에 어디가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귀?
귀! <laughs> 아, 특이하게 귀! 아, 좋습니다. 귀. 귀를 선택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신랑은?
사랑하는 신부의 귀에 대고 삼 초간 뽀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귀를 생각하시군요. 자, 준비하시고, 아, 제가 삼 초를 셀 동안 뽀뽀를 하는데요. 제가 삼 초를 다 세기 전에 입술을 떼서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준비하시고, 아름다운 신부의 귀에 사랑의 마음 움푹 담아 삼 초간 뽀뽀 시작! 아, 일 초! 이 초! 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잠시 후, 아, 잘하고 있죠? 아, 잠시 후 예식이 끝나고 여러분들의 식사는 여기 삼 층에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 식사 맛있게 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두 분 정말 사랑하시나 보다. 자, 삼 초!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과 신부는 하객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정말 신랑 신부의 행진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들어올 때는 각자 입장했던 이 길을 이제는 하나가 되어 함께 걸어나갈 것입니다. 이제 신랑 신부의 행진만이 남았습니다. 신랑 신부 행복의 문으로 행진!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으로 신랑 신부의 첫걸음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신랑 장지만 군과 신부 이은혜 양의 결혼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